어제 이른 아침 상황인데요. 피해 여성이 현관 번호키를 누르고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저 뒤에서 남성이 다급하게 문을 잡습니다. 다행히 문이 먼저 닫혔는데요. 남성은 그 후로도 한동안 주변을 계속 서성거렸습니다. 한 10분 정도 머물렀다고 하고요. 추가로 언론에 보도된 영상들을 보면 저 잠금장치 부분에다가 휴대전화 손전등 기능으로 이렇게 불빛을 비춰가면서 문을 열려고 시도를 하는 모습도 파악이 됐습니다.
예, 아침에 잡혔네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어제 일이 있고 나서 만 하루 만에 자수를 하면서 경찰이 긴급 체포를 하게 된 건데요. 이 남성은 술에 취해서 기억이 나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요. 이 국민들 분노가 상당히 가라앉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
예. 네, 경찰은 뭐라고 합니까?
네, 경찰은 이게 남성한테 어떤 혐의를 적용해야 될지 이 부분을 두고도 상당히 관심인데 영상을 보고 영상의 제목도 그렇고 또 이걸 보신 국민들께서는 강간미수로 봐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계시잖아요.
네. 예.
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고 경찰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있는지 제작진이 직접 이 관할 경찰서에 가서 물어봤습니다.
예. 네.
그 집 따라 들어갔다고 해서 성폭행을 의도를 가지고 했다라고 그 피해자가 설령 주장을 하든 안 하든 그게 객관적인 팩트를 볼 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건 그건 아무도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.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는 댓글밖에 없는 거죠.
네, 지금 현재 법리를 적용을 해야 되는 경찰로서는 저 문고리를 돌리고 들어가려고 한 건 주거침입이다. 형식 논리적으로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이게 왜 이걸 보고 많은 분들이 두려움을 느끼고 주거침입만으로 안 된다고 하는지는 다 파악을 하셨을 텐데요.
네.
이렇게 논란이 되면서 경찰도 이 강간미수 혐의를 적용할 수 있을지 엄정하게 법리를 따져보겠다. 이 강간미수 혐의를 적용하려면 이 행위 앞선 협박이나 폭행이 있어야 되는데 저렇게 문 앞에 있었던 행위들을 적용할 수 있을지 검토해보겠다는 입장도 전했습니다.
네. 예, 알겠습니다. 뭐 법적으로 어떤 걸 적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뭐 법리의 문제가 있으니까. 근데 저희들 아까 들어오면서도 얘기해서 그렇고 좀 마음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하는 게 대다수 사람들의 생각이거든요.
네.
그래서 되게 무섭고 자기 허락 없이 자기 집 앞에 누군가가 서성거리는 것만으로도 일상이 파괴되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건 저건 도를 넘어선 거니까 그런 마음들을 좀 알고, 그리고 자꾸 이렇게 치안 문제에 있어서도 부익부 빈익빈들의 문제가 생기는 것 같은 느낌들이 사람들이 드니까 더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
네, 이게 주거 공간에서 일어나는 성범죄도 실제로 상당히 많은 상황이고 이렇게 문 앞에서 강제로 열고 들어가서 성범죄가 일어난 사례들도 있고요.
예.
그렇기 때문에 이걸 본 국민이나 이제 피해 당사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더 큰 범죄의 시작이다. 단순히 문을 열려는 시도로만 보면 안 된다.
예.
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하여튼 좀 이렇게 안전해야 되는데, 그죠?
네, 고맙습니다.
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